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노라. 아멘. 오늘 허락하신 말씀과 함께 내 눈 속에 어, 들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 성도들에게 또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옆에 있는 형제자매와의 사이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하는 마땅한 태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어, 주님은 우리를 주님과 어, 완벽하게 연합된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어, 교회는 서로 다른 가치관과 어, 자라온 환경과 성격을 가진 다양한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또한 서로 연결되어서 존재하는 생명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 공동체 가운데 주님은 본문을 통해서 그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요소가 있는데 그 공동체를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어, 꼬집고 계십니다. 공동체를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위험한 모습은 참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정죄하고 서로를 너무 쉽게 비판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주된 요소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판은 관계를 쉽게 찢어버릴 수 있지만 다시 꿰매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수습하기는 매우 어려운 것이 또한 비판이고 정죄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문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저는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비판을 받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품어주고 서로 세워주고 이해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비판하다라는 말은 정죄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일 절의 말씀은 다시 이해하자면 남을 쉽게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어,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라는 이 말이 결코 어떠한 가치 판단을 위해서 우리의 비판적인 능력을 아예 사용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것을 완전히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오히려 우리에게 분명한 육의 소욕이 있고 성령을 따르는 소욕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선과 악을 분별하며 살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십칠 절도 보게 되면 오히려 형제나 자매가 죄를 범하면 그 죄를 분별하고 어, 권면하여서 죄에서 돌이켜 그 영혼을 구하라고까지 말하는 성경 구절이 많이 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비판하지 말라라는 오늘 본문의 이 권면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태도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의 실책을 잡아내는 것에 관심을 보이는 그런 습관적인 안 좋은 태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언급했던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도 형제 자매를 향한 그런 권면이 나오는데 그런 권면은 정말 그, 그 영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듬뿍 담긴 권면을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듬뿍 담긴 어떠한 그런 어떠한, 어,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 혹여나 내가 말하는 그 권면 때문에 그 영혼이 낙담하지는 않을까? 그 영혼이 다치지는 않을까? 수없이 그 말을 하기 전에 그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상대방을 위해서 중보하고 조심스러우면서도 인격적으로 그 영혼을 대해 나가는 모습이 그 권면 가운데 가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실책을 잡아내려는 사람들은 상대방을 향한 어떠한 인격적인 자세도 취하지 않습니다. 그를 위한 중보기도도 하지 않고 그를 위한 사랑의 표현도 없을 뿐더러 겸손함도 그 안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상하던 말던, 그 사람의 인격이 모독을 당하던 말던 아무 상관없이 그 사람의 실책을 끄집어내어서 큰 소리로 말하고 부끄러움을 주려는 태도를 오늘 본문 말씀은 꼬집고 있고 바로 이러한 자세가 교회를 어렵게 하고 무너뜨리는 자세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런 자세를 너무 가까이서 경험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어떤 어, 이기적이고 사랑이 어, 결여된 어, 비판과 정죄를 통해서 교회가 박살나고 교회가 갈라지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너무나도 가까이서 보았습니다.
정말 교회를 사랑한다면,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 형제, 자매, 또 내 옆에 있는 성도를 사랑한다면 솔직히 우리가 우리를 보게 되면 너무나도 부족한 것 투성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실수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을진데 그런 부족한 모습 앞에서 함께 사랑 안에서 대화하고 사랑으로 권면하고 또 같이 문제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문제가 있고 실수가 있다면 함께 사랑 안에서 그 문제를 같이 바라보고 직시할 줄도 알고 그리고 함께 해결하고 개발하면서 성숙하고 성장되는 어떤 그런 모습을 취하기보다는 무작정 밑도 끝도 없이 상대방의, 상대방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깎아내리고 험악하게 말하면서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교회를 적막하고 삭막하게 만드는지 저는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그 교회가 너무나도 차가워지고 불편한 곳이 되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교회가 와해되는 지경까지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는 오직 사랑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사람들이 가진 아주 독특한 특징 하나를 노골적으로 꼬집습니다. 본문 말씀 삼 절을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실책에 대해서는 눈이 감긴 것처럼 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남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바로 자신의 실책에 대해서는 눈이 감긴 것처럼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삐뚤어진 것, 언행이든 어떠한 것이든 내가 삐뚤어진 것은 보지 못하고 무조건 상대방이 잘못된 것만 보고 지적한다고, 지적한다라는 것입니다. 이태리의 유명한 건축물 중에 피사의 사탑이 있죠. 모르는 분 없으실 겁니다. 피사의 사탑이 유명한 이유는 다른 건축물과는 다르게 삐딱하게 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유명한 건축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피사의 사탑이 자기 스스로에게 말하기를 나는 똑바로 서 있는 거야. <laughs> 네, 듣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죠. 나는 똑바로 서 있어 라고 말을 한다면 어떤 결론이 나오겠습니까? 결국 자기는 바르게 서 있는데 다른 모든 것들이 오히려 삐뚤게 서 있는 거고 그렇게 존재하는 거야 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이죠. 사실상 삐뚤어진 것은 누구죠?
피사의 사탑, 자기 자신인데 자신의 삐뚤어짐을 모르고 상대방이 삐뚤어짐을 부각시키고 굳이 그것을 인정하려는 그런 태도가 오늘 본문 말씀이 꼬집고 있는 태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이셨기 때문에 이러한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목수의 작업에 사용될 만한 어떤 그런 예화들로 그들에게 이해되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사 절에서 오 절을 보게 되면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예화를 잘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터무니가 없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티는 어, 나무나 풀의 작은 파편으로서 특히 헬라어에서는 일방적으로 매우 작은 것을 비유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반면에 들보라는 것은 어, 건축 현장에서 쓰여지는 그런 서까래, 그런 통나무, 그런 굵은 나무를 어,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니 어떤 사람 눈에, 여러분과 제 눈에도 어떤 조그만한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얼마나 아픕니까? 그렇죠? 저만 아픈가요? 다 아프시죠? <laughs> 많이 아픕니다. 어, 그 먼지를 빼기 위해서 누군가가 와서 입으로 후후 제 눈을 불어줘야지 그 파편이 날아갑니다. 그렇죠? 그런 식으로 빼는데 이거는 어떤 모습이냐면 너무 눈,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너무 아픈데 어떤 사람이 옵니다. 근데 그 사람 눈에는 어, 먼지가 아니라 통나무, 서까래가 어, 껴있는 사람이 오더니 내가 그거 불어서 빼줄게 라고 하는 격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어, 궤변인지, 어떻게 눈에, 자신의 눈에 통나무가 껴있는 사람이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보고 빼줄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우스꽝스럽고 궤변스러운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나의 모습을 바라보지 못하고 남을 쉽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주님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은 이런 사람들을 외식하는 자다라고 비판하며 형제의 눈에 티를 빼기 전에 먼저 너의 눈에 들보를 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어, 굳이 이해하자면 형제를 비판하는 사람의 그 평가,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어, 평가할 때 그 평가가 옳을 때도 있습니다. 그 평가가 다 틀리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틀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본문이 꼬집고 있는 자세는 자신의 형제에게 적용한 그 비판의 기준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을 실패하는 이기적이고 교만한 모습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댔던 그 비판의 잣대를 자신에게는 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기적이고 교만하고 오만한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말에 내포하고 있는 말은 뭐냐면, 형제를 향한 비판의 기준을 자신에게도 대할 수 있는 신앙인은 진짜 성숙한 신앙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성숙한 신앙인들은 결코 남을 손, 손쉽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왜 나에게 이런 연약한 모습이 있는지, 왜 나는 이런 실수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 등의 그런 나만의 주관적인 상황과 이유가 있음을 알듯이, 그런 성숙한 신앙인들은 어, 남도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어, 그런 마음과 생각을 품고 쉽사리 판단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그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려 보려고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해 보려는 그런 성숙한 자세가 항상 수반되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유명한 랍비였던 힐렐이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그 사람의 환경이나 그 사람의 입장이 되기 전에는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삶을 바라보기 전에는 우리의 판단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광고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아버지와 아기가 기차를 탔는데 그 아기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기차 안에서 너무 시끄럽게 웃고 떠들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 아이의 모습을 보고 있던 아버지는 어떠한 제재도 그 아이에게 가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그 아이가 시끄럽게 떠들고 웃고 놀고 있는 모습을 바라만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눈살을 찌푸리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라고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왜 저런 걸 보고도 가만히 안 두나? 부모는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비판하고 정죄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이 아버지에게 저기 여기는 공공장소이니 아이를 조금만 조용히 시킬 수 있도록 부모가 좀 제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버지가 갑자기 눈물을 주룩 흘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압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 아이의 엄마의 장례를 치르고 오는 길입니다. 음, 오늘만큼은 이 아이가 마음껏 웃게 내버려 두고 싶습니다. 좀 이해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 순간 기차 안에는 어떠한 비판과 정죄와 손, 어, 손가락질의 그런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그 아이의 웃는 소리로만 가득 찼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상대방의 상황을 알기 전까지는 보이는 모습만으로 어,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주는 이야기입니다. 페르시아에 네 아들을 둔 왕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왕이 아들을 불러놓고서 한 가지 명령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내 말을 잘 듣거라. 첫째야, 너는 겨울에, 둘째야, 너는 봄에, 셋째야, 너는 여름에, 넷째야, 너는 가을에 저기 정원 뒤편에 있는 망고나무를 일 년 동안 관찰을 하거라. 어, 결코 각자에게 주어진 계절 외에 다른 계절의 망고나무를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네 아들들은 아버지의 명령대로 그대로 순종했고 일 년 후에 왕의 아들들을 다시 불러놓고 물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너희가 본 망고나무를 내게 설명해 줄 수 있겠니? 네 아들의 대답은 당연하게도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첫째는 어, 그 망고나무는 불에 타고 남은 폐허 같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고, 둘째는 그 망고나무는 푸르고 싱그럽습니다 라고 말을 했으며, 셋째는 장미처럼 아름답습니다 라고 했고, 마지막 넷째는 주렁주렁 열린 열매가 얼마나 탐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왕은 그제서야 네 아들의 손을 꽉 잡아주면서 이런 교훈을 말해줬습니다. 너희들의 대답은 다 달랐지만 다 옳다 라고 말을 해주면서 망고나무는 계절마다 각각 다른 모습을 보인다. 한 가지 모습만 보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너희에게 내가 주는 교훈이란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교훈을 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이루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부분적인 모습만 보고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반복적인 나쁜 습관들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런 성숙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오늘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에 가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남의 허물을 습관적으로 끄집어내어 부끄럽게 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기보다 손가락질하고 함부로 말하고 상처를 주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그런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죄인된 우리의 삶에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의 부족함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체혈하는 것이 아니고 무한한 인자와 사랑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안아주셨던 것처럼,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해해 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 형제자매를 품어주고 또 안아주고 이해하고 함께 문제를 직시하고 또 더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선한 방법으로 함께 해결해 나감을 통해서 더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이뤄가고 더 나은 교회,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가는 우리 시드니 순복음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한 시드니 순복음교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시드니 땅을 품으실 것이고 호주 땅을 품으실 것이고 상처 입은 수많은 영혼들, 특히 소외되고 아프고 상처 입은 젊은 영혼들까지도 품어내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